내가 이제 그때 와이티엔에 계약직으로 들어갔을 때 이때 이제 월급이라는 거를 받았을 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. 근데 그때 이제 엄마가 뭐를 사달라고 했는데 비싼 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 치킨. 근데 그날 그게 그렇게 시켜주기가 싫은 거야. 첫 달에 야근도 안 해갖고 월급이 딱 팔십팔만 원 나왔는데 이걸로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. 그래서 엄마한테 나중에라 그랬어요. 나중에 다음 달에 받으면 사줄게. 그때 엄마 웃었어 그냥. 이제 얼마 버는지 빤히 아니까. 넘어갔어. 어버이날 선물도 넘어갔어요. 그냥 쭉 넘어가고 엄마 생일 선물도 나중에 하고 다 넘겼어요. 그냥 나중에 내가 더 벌면 하고 다 넘겼단 말이야. 그래서 나중에 내가 여기 씨 정규서 계약만 하면 하고 또 나중에가 됐어요. 그리고 십사 년도에 처음 계약해갖고 조교 말부터 모은 돈이랑 어버이날 전까지 나온 월급을 끌고 다음 달 기대 수익까지 더해서 이제 엄마한테 처음으로 뭘 하나 사줬어요. 이제 가갖고 뭐 내가 부자라도 된 것처럼 엄마 골라 이러면서 <laughs> 그 현대백화점 가갖고 이제 뭘 이제 사줬다고 가방을. 근데 일이 너무 바쁘니까 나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일을 하는데 같이 어디 뭐 단풍 보러 가자, 꽃 보러 가자 하나도 못하고 엄마 나중에 여행 보내줄게 그냥 사주는 걸로 퉁쳤지 뭐. 그랬는데 이제 엄마가 오래 못 걸으세요. 발도 아프고 산후조리도 못했어갖고 관절도 다 나가가지고는 팔도 못 드시고 여러모로 몸이 지금 너무 안 좋으셔서 어디 여행도 못 가시고 이제는 집 근처 도는 거 정도가 끝이에요 이제. 네. 내가 이렇게 나중에를 그렇게 외쳤는데 이게 없어. 그래서 뭐든지 이십 대에 내가 전성기일 때는요, 그 시간이 멈춰 있는 것 같아요. 난 뭐든지 할 수 있거든. 근데 할 수 없어요. 이십 대에 일 년이라도 좋으니까 잘만 준비하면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게 될 때가 삼십 대예요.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다 좋습니다. 그 나중에 오긴 옵니다. 노력하면 앞당겨서 맞이할 수 있어요. 근데 나중에 나중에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그 시간이 오지 않더라고. 그때는. 그러니까 어떤 이유로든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겠지만 그 나랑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뭐 다른 개념일 수도 있고. 근데 뭔가 하나 소중하게 이렇게 해주고 싶고 지키고 싶은 게 있으면은 그냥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공부한다. 뭐 그런 것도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미 열심히 하고 계시겠지만, 응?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볼게. 거기 십팔 번 보시면 첫 줄 가운데에서.